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예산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예산 지역 농특산물 할인 행사가 진행됩니다. 온라인 판매와 함께 곳곳에서 직거래 장터가 열립니다. 예산군 코로나19 1차 예방접종률이 73%를 돌파했습니다. 예산 지역 독립유공자 정부포상 전수식이 열린 가운데 유족에게 대통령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올해 광복절 전국 최다 독립유공자를 배출한 예산군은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예산군 추모공원이 추석 명절 연휴 기간 전면 폐쇄됩니다. 예산군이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추석 전 미리 성묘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예산군이 추석을 앞두고 지역 농특산물 홍보에 나섰습니다. 온라인에서 예산 지역 농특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가 하면 곳곳에서 직거래 장터가 개최되는데요. 이번 추석 예산군 농특산물로 가족과 지인에게 감사의 마음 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체국 온라인 쇼핑몰에 마련된 예산군 전용관입니다. 예산군 대표 농산물 사과는 물론 사과로 만든 와인과 식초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지역 농특산물 판로 확대를 위해 예산군이 온라인 판매에 나선 겁니다. 이곳에서 판매되는 상품은 모두 관내 판매업체와 농가에서 납품한 것으로 오는 22일까지 최대 40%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예산 5일장에서도 추석맞이를 위한 준비가 한창입니다. 상인과 소비자 모두 분주한 모습들입니다.
우리 예산시장에서는 지역에서 생산한 신선한 농산물과 다양한 상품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가올 추석을 앞두고 시장에 들려서 맛있는 시장 먹거리를 드셔보시고 햇과일과 농산물을 구입해 선물로 마음의 정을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추석을 앞두고 코로나19로 위축된 농특산물 판로 확대를 위해 직거래 장터도 열립니다. 삽교농협 농수산물 종합유통센터에서는 15일부터 19일까지, 예산축협 하나로마트 주차장에서는 추석 전 매주 금요일마다 직거래 장터가 운영되고 예산 APC에서는 엄격한 선별 과정을 거친 고급 품질의 사과를 출하하고 있습니다.
자, 예산의 특산품인 예산사과는 미네랄이 풍부한 황토 땅에서 생산이 되므로 경도가 높고 당도가 높은 게 특징입니다. 이번 추석을 맞으면서 우리 예산 APC에서 엄선을 거쳐서 소비자 여러분께 홍무 사과를 선보일 겁니다. 맛있는 홍무 사과로 추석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산군은 추석을 앞두고 열리는 다양한 할인 행사가 농가소득 증대와 지역 농특산물 홍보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산군 코로나19 예방접종 1차 접종률이 73%를 넘어섰습니다. 예산군은 지난 5일 기준 전체 인구 7만 7천여 명 가운데 5만 6천여 명이 1차 접종을 완료해 1차 접종률 73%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2차 접종률은 49%입니다. 예산군은 아직 백신 접종을 예약하지 않은 18세부터 49세 사이 주민은 오는 18일 오후 6시까지 온라인과 예산군 콜센터를 통해 예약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예산군청에서 독립유공자 포상 전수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황기철 국가보훈처장은 고 정대홍 선생을 비롯한 독립유공자 6명의 유족에게 대통령 표창을 전수했습니다. 또 독립유공자 발굴에 관심을 기울인 예산군에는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추석 명절 연휴 기간 예산군 추모공원이 전면 폐쇄되는 가운데 예산군이 추석 전 미리 성묘기간을 운영합니다. 이에 따라 9월 18일까지 야외 묘역단지는 개방됩니다. 추모의 집 1관과 2관은 일반 참배만 허용되고 재래실은 폐쇄됩니다. 예산군 추모공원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9월 19일부터 22일까지 전면 폐쇄됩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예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